자료에는 그것도 다 추천서 양식도 다 넣어놨었는데, 뭐냐면 추천서가 뭐냐면 뭐 예를 들어서 수학 과학 선생님 아니면 담임 선생님 아니면 뭐 이렇게 학교마다 조금 틀리긴 한데 수학 과학 선생님들이 뭐 어떤 영역에 있어서 뛰어남, 뭐 매우 뛰어남 이거 체크하는 거예요. 근데 보통 추천서는 어떻게 돼 있냐면 매우 뛰어남 이렇게 제일 높은 걸 체크할 때에는 밑에다 뭔가를 쓰게 돼 있어요. 뭐 어떻게 그렇게 생각하는지. 그러니까 특히 인천, 여기 인천이 제일 많이 보내기도 하고 이러니까 인천은 마지막 3개가 있어요. 영재성에 관한 추천서 항목이 3개가 있는데 거기서 매우 매우 잘함 이걸 체크하면 500자를 써야 돼요. 500자. 아니 500자까지 쓸 수 있는데 사실 500자 선생님들이 쓰기가 그렇게 쉽지 않아요. 근데 그거를 3개가 있어요. 3개가. 그러니까 만약에 내신 성적이 내가 진짜 안 좋아도 그 3개의 500자가 채워지는 순간 저는 서류가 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추천서가 제일 중요하다. 그러니까 추천서가 중요하다는 건 뭐 학교생활 잘해야 되고 그 다음에 내신 성적 당연히 중요한데 학교생활 잘한다는 게 선생님들하고의 관계도 좋아야 되고 그 다음에 학교에서 활동을 많이 해야 돼요. 그러니까 꼭 굳이 뭐 엄청난 활동을 하는 게 아니고 동아리 활동. 근데 요즘에는 동아리 활동이 막 수학과학 이런 동아리 활동을 못 들어가는 경우는 자율동아리로 하면 되니까 그런 수학하고 과학하고 관련된 활동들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선생님들하고 친하고 그래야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 저기 자사고 할 때 세특 이런 게 좋아져야 되고 그 다음에 추천서를 잘 받아야 하니까 그러니까 그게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다음에 2단계는 지필. 2단계가 여전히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일 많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이거 퍼센테이지는 보실 필요 없고 그러니까 정원의 2배수를 뽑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인천의 경우에 만약 75명이면 150명 일단 뽑아서 거기서 우선 선발 제외하고 캠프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대부분 1.5에서 2배수 뽑는 거니까 지원이 보통 6대1, 7대1 정도 되니까 그 중에서 2배수 뽑는 거니까 1.5배수에서 2배수 뽑는 거니까 많이 제일 떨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꾸준히 자기 학습을 해야 된다 그런 거고요. 3단계는 뭐 이 캠프 전형이라고 해서 여러 가지를 해요. 그러니까 그래도 요즘에는 하루만 가는데 예전에는 막 2박 3일도 있고 1박 2일 보통 그랬었는데 지금은 하루인데 뭐 토론도 하고 지필도 보고 뭐 면접도 보고 여러 가지 활동들을 다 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지금은 저는 작년 한 재작년까지만 해도 캠프 필요 없다. 지필이 무조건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이제는 좀 바뀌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공동 출제가 되면서 그 출제 그건 다시 분석해 드릴 건데 공동 출제가 되면서 문제가 학교별로 이렇게 예전에는 따로 따로 봤을 때는 아, 이 학교는 이렇게 준비하면 되고 좀 이런 게 있었었는데 공동 출제가 되면서 문제가 조금 어려워졌어요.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수학은 좀 어렵고 과학은 좀 쉬운데 근데 점수가 그래서 비슷해. 그러니까 3단계가 좀 중요해졌다, 예전보다. 왜냐하면 그 중에서 추려야 되니까. 우발이 되면 좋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에 3단계가 예전보다는 많이 중요해지고 있다. 근데 할 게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뭐 토론도 해야 되고 뭐 실험도 해야 되고 뭐 수학 문제도 풀려야 되고 면접도 해야 되고 이런 거. 그러니까 이런 거를 할 수 있는 학원이 실제로 그렇게 많지 않다. 그러니까 CMS 잘한다 뭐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대부분은 그냥 2대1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캠프 경쟁률은. 근데 예전보다는 중요해졌다. 지필이 점수가 비슷하기 때문에 중요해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었는데 생기부, 추천서, 자기소개서 중에 추천서가 제일 중요하다. 그러니까 바른 인성과 적극적인 생활태도 다 필요 없고요. 아이들이 연기를 잘해야 돼요. 그러니까 학교에서 선생님한테 절대 개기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아니 뒤에서 욕하더라도 뭐 여기 학원에서도 그래요. 저는 저희 아이들 할 때 인성을 제일 중요시 여깁니다. 저는. 그래서 이 CMS 영재고반에 를 나왔다 그러면 사람이 됐다 이런 애들도 진짜 많아요. 그러니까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저는 사람을 만들고 있어요. 근데 학교에서 진짜 특히 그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한테 조금 이 선생님이 좀 마음에 안 들어도 좀 뭐 친한 척도 하고 뭐 심부름도 일부러 더 하고 그다음에 문제도 더 잘 풀어가고 뭐 이런 게 필요하다. 왜냐하면 이제는 이런 게 별로 저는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무조건 추천서를 잘 받아야 된다. 그러니까 학교 생활이 제일 중요하다. 그래서 학교 생활은 아까 말씀드린 그 수학과학 선생님들하고의 어떤 관계 중요하고, 그 다음에 그 교내 활동 중요하고, 저는 그리고 봉사활동도 저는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봉사활동 아까 일반고 거기에 보면 청소만 돼 있잖아요. 지금 중학교 애들이 다 청소로 돼 있어요. 근데 관심 있는 어머니들은 방학 때나 주말 같은데 외부 봉사활동을 보냅니다. 그거를 진짜 보내는 건지 아니면 서류를 조작했는지 잘 모르겠는데, 그래서 봉사활동 시간이 어떤 아이는 진짜 막 100시간이에요. 한 학년에. 원래 20시간이면 되는데 100시간 이렇게 돼 있는 애들 몇 명 있어요, 진짜로. 그러니까 그런 애들하고 좀 비교가 될 수 있게 생기부 그런 관리를 좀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2단계에는 그냥 요즘에는 다시 저는 이제 다시 정형화 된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여러 가지 유형들이 나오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골고루 나온다는 거예요. 골고루. 그러니까 수학이든 과학이든, 과학도 물화생지가 골고루 나오고 수학도 뭐 대수, 기하, 조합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그런 게 골고루 나온다. 그래서 하나만 잘하면 안 된다. 그래서 여러 가지 연습들을 해야 된다.
그런 얘기고요. 이제 올해 지필 전형 원래 이것 때문에 이 설명을 하는 건데 앞뒤 너무 길었네요. 하여튼 단독 출제 학교가 있고요. 그러니까 서울, 경기, 한국은 이제 따로 시험을 보고요. 그다음에 요 5개 학교는 공동 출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독 출제 학교 중에 이제 서울과학고는 올해 좀 바뀐 건 뭐냐면 1교시가 원래 60분 24문제였었는데 올해 이제 80분 20문제로, 그러니까 지금 수학도 나오고 과학도 나오고 영어도 나오고 뭐 코딩도 나오고 다 나온다. 근데 조금 서술형, 원래는 좀 단답형이었는데 올해부터는 좀 서술형으로 좀 시간을 길게 해서 본다. 그래서 여기가 좀 변수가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올해 좀 쉬워서 그렇게 영향 변별력은 그렇게 많지는 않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2교시는 100분에 8문제 푸는데 수학 3문제, 과학 5문제인데 작년도 그랬어요. 그러니까 서울은 요 상태로 계속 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3교시에는 융합 문제가 나온다. 그러니까 수학, 과학 융합 문제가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서 이게 평을 하자면 수학 난이도 평이, 과학 난이도 상수, 그다음에 뭐 융합 이렇게 돼 있는데 실제로 코딩 문제는 계속 나오고 있고요. 그러니까 수학 난이도가 작년, 재작년부터 조금 쉬워졌어요. 그렇다고 해서 쉬운 문제는 아니에요. 서울과학고 문제 어려워요. 근데 예전에 비해서 좀 쉬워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부담스럽진 않은 그런 문제다. 그리고 과학은 오히려 조금 더 어려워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근데 서울과학고 지원할 정도 되는 아이들은 다 열심히 하고 잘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다들 어려워도 잘 풀어요. 그러니까 몇 점 뭐 이런 상관에서 결정이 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경기는 이렇게 보시면 125분에 수학과 1교시를 보고 2교시에는 수학만 본다. 근데 올해 특이하게 글쓰기 시험을 봤다. 이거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글쓰기 이런 거를 경기과학고가 원래 중요시 여긴데요. 그래서 요 올해 이제부터 시행을 했으니까 글쓰기 이런 거 잘하는 아이들 뭐 이런 아이들이면 써볼 만하지 않을까 싶고, 근데 문제 자체는 이 120분 동안에 여기 수학하고 과학을 보는 건데 올해는 시간을 좀 나눠서 봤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70분, 아니 그러니까 여기가 70분, 50분 이렇게 봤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문제는 어렵지 않다. 1교시 문제는 어렵지 않다. 그 대신 2교시는 110분 동안에 세 문제를 푸는 거니까 엄청 어렵다. 그리고 지문도 엄청